안녕하세요. 맨발나그네 TV입니다. 오늘은 조금 도발적인 질문을 드려봅니다. 또다른 사랑은 없어질 수 있을까? 사랑은 아름답지만 그 이면에는 본능과 제도, 도덕과 욕망이 얽혀 있습니다. 맨발로 숲길을 걸을 때마다 저는 사랑을 떠올립니다. 벚꽃잎은 포개져 흩날리고 새들은 울음으로 짝을 부릅니다. 잠자리와 벌레들도 본능에 이끌려 순간을 이어갑니다. 자연은 말합니다. 사랑은 하나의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인류는 사랑을 제도화했습니다. 바로 일부일처제라는 울타리입니다. 결혼은 안정과 책임을 주었지만 본능은 늘 그 틀을 흔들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사랑의 황홀감은 페닐에틸아민 때문이라고. 그 효과는 평균 18개월에서 30개월입니다. 사랑의 불꽃은 뜨겁게 타올랐다가 식고 사람들은 현실로 돌아가거나 또 다른 설렘을 찾습니다. 역사와 현실 속 인물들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클린턴 대통령과 르윈스키, 영국 찰스 국왕과 카밀라 파커 볼스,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 그리고 우리나라 정치인들까지 또다른 사랑은 수많은 몰락과 파장을 낳았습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우스는 정실부인 헤라가 있었지만 수많은 처첩을 거느렸습니다. 트로이 전쟁 이후 승리한 쪽은 여인들을 전리품처럼 나눠 가졌습니다. 남자의 또 다른 사랑은 낭만으로 포장되었고 여자의 또 다른 사랑은 도덕적 단죄의 대상이었습니다. 자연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지구상의 포유류 97%가 상대를 가리지 않고 사랑을 나눕니다. 그중 하나가 인간입니다. 사랑은 언제나 메마르고 굶주린 상태에서 피어오릅니다. 그렇기에 법과 도덕이 있다 해도 인류가 존재하는 한 또 다른 사랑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문학과 예술은 이 주제를 비췄습니다. 안나 카레니나, 주홍글씨, 차탈레이 부인의 연인 모두 제도와 본능 사이에서 갈등하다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영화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중년 주부 프란체스카와 사진작가 로버트의 사랑. 짧지만 강렬한 나흘은 수많은 여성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드라마 밀회, 중년 여성과 청년 제자의 금기된 사랑. 금기의 긴장감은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예술은 우리가 차마 꺼내지 못한 욕망을 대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랑만이 사랑의 전부는 아닙니다. 조강지처와의 운우지정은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수만 볼트의 전류 같은 쾌감은 없지만 편안함과 안정, 여유로움이 있습니다. 의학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로렌 스트리처 교수는 말했습니다. 섹스는 하면 할수록 관계가 좋아지고 성욕이 증진된다. 조셉 핀조는 덧붙였습니다. 섹스는 굉장히 좋은 운동이다. 또 다른 사랑이 불꽃이라면 운우지정은 장작불처럼 오래 타오르는 힘입니다. 학자들의 시선도 흥미롭습니다. 마광수 교수는 말했습니다. 섹스는 쾌락이나 번식의 문제가 아니라 인권의 문제요, 행복 추구권의 문제다. 루이즈 디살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섹스 파트너의 다변화는 포유류의 관습이다. 남녀 모두에게서 나타나는 본능이다. 그는 불륜이 성적 다양성을 제공하고 사회적 소속감을 확인시켜주며 독립을 주장하는 수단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심지어 정서적 만족의 원천이 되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종교와 철학도 이 문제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기독교는 간음을 금했지만 역사 속 교회는 스캔들에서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불교는 애욕을 번뇌로 보았지만 동시에 깨달음의 계기가 되기도 한다고 해석합니다. 심리학자들은 또 다른 사랑을 자기 존재감을 확인하려는 욕구로 풀이합니다. 저는 맨발로 걷습니다. 발바닥이 흙을 딛는 순간 길은 하나만이 아니라는 걸 깨닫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갈래길이 있고 우리는 그 길 위에서 흔들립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랑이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느냐입니다. 타인에 대한 연민과 책임을 일깨운다면 그것은 또 다른 이름의 사랑일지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경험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숲길에서 시작해 신화와 역사, 문학과 영화, 의학과 철학까지 넘나들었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시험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성장시키고 삶을 더 깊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다른 사랑은 없어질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